그리고 어머님들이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으로 제가 정리를 할까 해요. 네, 그 최상위 수학, 그리고 천재교육에서 나온 최고수준. 네, 요 두 권 선생님 어때요? 뭐 라고 물어보시는 어머니 되게 많으신데, 그리고 일공삼일, 네, 요런 것들. 근데 저는 사실상 이제 어머님이 원하셔서 요 문제집을 진행을 해준 친구가 있어요. 지금 한 중삼? 네, 이나 올해 고일 됐을 것 같은데 육 학년 때, 네, 저한테 왔는데, 음, 동생이 놀이수학을 다니고 있어서 이 친구 예영이가 이제 오 학년 때 저를 한테 레벨 테스트만 받으러 오게 됐어요. 근데 단원평가도 뭐 계속 백 점이 나오고, 네, 성실하고 이런 친구여서 딱히 학원을 다니고 있지 않고 혼자 자기주도 학습을 하던 친구인데, 선생님 이제 실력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네, 어머님 레벨 테스트만 한번 진행해 드릴게요 했는데, 음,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안 되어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효율성과 오답노트. 네, 그래서 어, 효율성이라는 건 사실은 뭐 분수로 얘기를 하자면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 같은 경우는 굳이 끝까지 답을 구하지 않고, 네, 풀 수 있는, 어, 선생님이 가르쳐 줄 수 있는 트릭 뭐 이런 거를 이용한다든지 그런 방법론적인 걸 조금만 적용하면 시간 효율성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고, 단축된 시간으로 조금 더 응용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쓰거나 할 수도 있는데, 네, 너무 성실하다 보니까 주먹구구식으로 다 이제 앉아서 푸는 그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를 조금 티칭을 해줬고요. 그리고 오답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네, 유사 문제를 반복을 해야 하고, 네, 단계별로 식을 어떻게 써야 하고 그런 거를 연습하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을, 네, 좀 연습을 시켜주면서 어머님이 이 문제집을 꼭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면, 네, 얘는 뭐 이렇게 어, 스타트 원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교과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니? 어, 요 문제집을 소화할 수 있겠니? 라는 걸 테스트해보는 정도고요. 스텝 투, 점프 유형으로 가게 되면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유형학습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어, 풀어보고 유사 문제로 복습하는 식으로. 스텝 쓰리에 나오는 심화 유형이에요. 네, 심화 유형인데, 네, 보이시나요? 네, 별표라는 건, 네, 저랑 한번 틀렸다가 오답을 고쳐서, 네, 맞은 거예요. 별표가 두 개 있는 건 두 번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여기 스텝 사 보이시나요? 최고 수준. 네, 제가 어머님들 보시기 편하라고 여기에 네, 수학, 과학, 융합, 그 다음에 성대경시 유형, 그리고 해법 경시 유형, 그리고 고대 경시 유형. 네, 요렇게 문제집이 대체적으로 경시대회에서 기출되었던 문제집을 위주로 해서 네, 스텝 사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 문제집을 풀면, 이 정도 문제를 스텝 사를 소화할 수 있으면 우리 아들, 딸이 진짜 공부를 잘하는구나 라고 네, 판단하시는 어머님도 있으십니다. 그러나 스텝 사를 어, 스스로 셀프로 해결하는 친구를 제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제가 만난 친구들이 뭐 아이의 중하위권 뭐 이렇게 친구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다니는 친구 중에도 음, 작년에 가을에 경시에서 관악고 관내 일 등을 한 친구도 있고요. 네, 뛰어난 친구, 뭐 과학고나 예, 과학, 그, 과학중점 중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서술형은 그만큼 혼자서의 힘으로 해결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특히나 경시 유형은 문제를 많이 꽈놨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단계별로 생각해서 해결해서 진행하는 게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혼자서 해결은 못하더라도 선생님이나 또는 큐알코드, 동영상 학습을 통해서 이해하고 소화할 수만 있어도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